기아자동차가 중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쏘렌토의 사 세대 완전 변경 모델을 국내 시장에 공식 출시한다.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코로나십구 여파로 온라인을 통해 런칭 토크쇼를 열고 판매를 시작하는 신차는 디젤 모델이 우선 선보이며 판매 가격은 이천구백사십팔만 원에서 삼천팔백십칠만 원 사이로 책정됐다. 십칠 일 기아차는 신형 쏘렌토의 국내 판매를 시작한다고 밝히고 신차는 이전 모델들이 보여준 고유의 강인한 디자인 헤리티지와 에스유브이의 사용성을 성공적으로 계승했으며 세련되고 섬세한 이미지를 함께 담아낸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기존 SUV 디자인의 전형성을 완전히 탈피했다고 강조했다. 외장 디자인에서 전면부는 라디에이터 그릴과 LED 헤드램프를 하나로 연결하여 과감함을 더한 타이거 노즈를 통해 강인하고 와이드한 인상을 구현했다. 후면부는 세로 조형인 버티컬 타입 LED 리어 콤비네이션 램프와 가로 조형인 레터링 타입 엠블럼, 와이드 범퍼 가니시 등의 대비를 통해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단단한 모습으로 꾸며졌다. 내장은 기능적 감성 emotion을 콘셉트로 디자인됐다. 칠 점 삼 인치 클러스터 계기반, 칠 점 이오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등 배화면 디스플레이와 다이얼 타입 전자식 변속기 에스유브이에 어울리는 높은 직관성을 제공한다. 신비한 느낌의 조명으로 실내 공간을 꾸미는 crystalline 무드 라이팅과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촉각적, 시각적 고급감을 높인 실내 소재 등은 기존 중형 에스유브이와는 차별화된 세련된 감성을 구현했다. 사 세대 쏘렌토는 신규 플랫폼을 바탕으로 하는 최적의 레이아웃 설계를 통해 동급 중형 에스유브이는 물론 상위 차급인 대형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실내 공간을 완성하고 공간 활용성을 대폭 강화했다. 휠베이스가 삼십오 밀리미터 늘어났으며 이 열 무릎 공간과 적재 공간도 커졌다. 특히 대형 에스유브이에만 적용되던 이 열 독립 시트를 적용해 이 열 승객의 거주 쾌적성과 편의성도 강화했다. 신형 쏘렌토 디젤 모델은 강화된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시킨 스마트스트림 디 점 이 엔진, 우수한 변속 응답성과 부드러운 변속감을 갖춘 습식 디씨티인 스마트스트림 습식 팔 디씨티를 현대차그룹 최초로 적용해 강력한 주행 성능과 높은 연비를 구현했다. 최고 출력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점 킬로그램미터의 힘을 발휘하며 연료 소비 효율은 오 인승 십팔 인치 휠 이더블유디 복합 연비 기준 십사 점 삼 킬로미터를 달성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최고 출력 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이십칠 점 킬로그램미터의 스마트스트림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과 최고 출력 사십사 점 이 킬로와트, 최대 토크 이백육십사 뉴턴미터의 구동 모터, 그리고 육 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시스템 최고 출력 이백삼십 마력, 시스템 최대 토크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 미터의 힘을 발휘한다. 더불어 기아차는 올 삼 분기 중 스마트스트림 지 투 포인트 파이브 티 엔진과 스마트스트림 습식 팔 기 시트가 탑재된 신형 쏘렌토 가솔린 터보 모델을 추가해 국내 시장 공략을 더욱 강화할 계획이다. 신형 쏘렌토에 탑재되는 안전 및 편의 사양으로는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엠씨비를 현대차그룹 최초로 적용해 차량 주행 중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일 차 충돌 이후 운전자가 일시적으로 차량을 통제하지 못할 경우 자동으로 차량을 제동해 이 차 사고를 방지한다. 또한 기아차 최초로 신형 쏘렌토에 적용한 기아페이는 제휴된 주유소나 주차장에서 비용을 지불할 때 내비게이션 화면을 통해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다. Surround view 모니터 연계해 스마트폰으로 차량 주변을 확인할 수 있는 리모트 삼백육십 도 view도 제공한다. 사 세대 쏘렌토 디젤 모델의 판매 가격은 트림별로 트렌디 이천구백사십팔만 원, 프레스티지 삼천이백이십칠만 원, 노블레스 삼천오백이십칠만 원, 시그니처 삼천팔백십칠만 원으로 책정됐다. 한편 사 세대 쏘렌토는 지난 이월 이십일부터 이달 십육일까지 영업일 기준 십팔 일 동안 이만 육천삼백육십팔 대의 사전 계약을 달성하는 등 출시 전부터 고객들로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이는 지난해 쏘렌토의 월 평균 판매 대수 사천삼백육십 대와 비교하면 육 개월가량의 판매량이 계약된 셈이다. 신형 쏘렌토 디젤 단일 모델만으로 일만 삼백사십구 대의 사전 계약을 이뤄냈다.